거기서! 그!
씨름 선수 아저씨!
누가 씨름 선수란 거야? 난 운반장관 목얼큰이야! 짱구야, 여길 지나갈 수 있다고 생각하면 큰 착각이다!
나랑 씨름하자고요?
씨름 선수가 아니라고 했잖아! 덤벼!
아무리 봐도 씨름 선수예요. 나 같은 어린애랑 씨름하려고 하다니 덩치가 아깝네요.
말 다 했냐? 조그만 짱아 공주님이랑 악착같이 싸우는 녀석이 뭐가 어째?
알았어요. 남자 대 남자를 승부하는 거예요. 덤비세요.
알았다! 음! 덤벼라, 덤벼라!
빨리 잊고 싶어.